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부평구 부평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개동으로 십구 층짜리 아파트였으면 좋았을 텐데 전세대 오피스텔 등기입니다. 예, 주거용 오피스텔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흔히 말해서 아파텔이라고 하죠. 예, 오피스텔 등기로 십구 층짜리 전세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 같은 경우는 큰 대로변입니다. 하지만 제가 주차장을 한번 안내를 해드리기 위해서 뒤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이번에 특가 세대가 나왔습니다. 아, 정말 저렴하게 특가 세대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특가 세대와 그리고 조금 좋은 집, 아, 좋은 집은 좀 비싸죠. 그래서 특가 세대와 좋은 집 두 가지를 하루에 한 개씩 비교를 해서 안내를 도와드리려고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어, 정말 추후에 부평역, 지티엑스 부평역까지 들어와 버리면은 그때는 비싸집니다. 지금 빨리 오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주차장 같은 경우는 일 층부터 지하 삼 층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일 층은 그렇게 많은 주차 대수는 되실 수는 없게끔 이렇게 장애인 차량 위주로 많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예, 안쪽은 입주민 쉼터, 입주민 쉼터들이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식적으로는 지하 일 층부터 지하 삼 층까지 주차 공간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편하게 램프로 지하 삼 층까지 내려가실 수 있고 양방향으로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는 아닙니다. 기계식 주차가 약 삼십 퍼센트 정도 포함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도 예, 자주식 주차 공간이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돼 있어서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어떤 구조의 집인지 제가 두 가지 타입이 있거든요. 저렴한 타입과 비싼 타입 각각 한번 하루에 한 개씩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여러 가지가 준비가 돼 있는데 어, 칠 호 타입이 이번에 특가 세대가 나왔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칠 호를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저는 십이 층으로 준비가 돼 있는데 어, 특가 세대는 항상 저층으로 준비가 들어갑니다. 어, 삼 층부터 오 층까지 특가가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은 십이 층이긴 하지만 특가 세대는 항상 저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셔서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세 칸입니다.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은 키 큰 장 세 칸, 우산꽂이가 입구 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은 세 칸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그래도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하부드움 시공 당연히 돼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돈 많이 들어오는 골드 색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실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예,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중간방 작은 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 어, 거실, 안방, 퍼베이 구조입니다. 예, 퍼베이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향은 동향이네요. 예, 동향으로 안방, 거실, 중간방 작은 방이 동향창을 한 곳에 다 바라보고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네요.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면은 거실 동향입니다. 어, 당연히 십이 층은 앞이 안 막히고 뻥 뚫려 있죠. 근데 저층으로 내려가시면은 저층도 막히지는 않습니다. 앞쪽에 이면도로가 있습니다. 이면도로가 있기 때문에, 어, 건물과 건물 사이 동간 거리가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오셔서 한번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구조만 동일한 구조로 준비되어 있고요. 어, 위층 올라오면 전망 차이입니다. 그거 오셔서 같이 비교해서 보시는 겁니다. 전망이 곧 가격입니다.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열 교환기 시공이 되어 있네요. 요즘에는 환기창이 많이 없죠. 예, 환기창이 거의 없는 구조다 보니까 이 전열 교환기 기계적인 도움을 조금 받아주셔야 됩니다. 자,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장치로 전열 교환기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제가 예전에는 좀 우겼어요. 공기청정기가 아니라고. 어, 구독자분이 공기청정 기능 있다고 <laughs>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확인해보니까 어, 정말 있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확인했을 때는 없었는데 다시 확인해보니까 예, 공기청정 기능이 있습니다. 예전 정보는 오보였다는 점 사과드리고요. 정정해드릴게요. 어, 정-, 공기청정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트월이 굉장히 독특한 타일을 사용을 했습니다. 아트월 굉장히 고급스럽게 마감이 들어가고 템바보드로 포인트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 소파짜리도, 어, 육 인용 소파도 무난하게 놓으실 수 있게끔 월 패드 포인트가 들어가면서 육 인용 소파 무난하게 들어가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까요? 거실폭도 생각보다 사이즈 좋습니다. 삼천육백, 예, 삼천칠백 정도 나오기 때문에 삼, 사인 가족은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 거실 사이즈 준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작은 편은 아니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 아일랜드 식탁이 살짝 높긴 하네요. 의자는 조금 높은 의자를 활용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상부장은 베이지톤, 하부장은 짙은 남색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삼 구 쿡탑은 조금 아쉽지만 하이브리드 인덕션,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마감이 들어가고요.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뒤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 하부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자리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냉장고 자리도 여유롭게 양문형 냉장고 두 칸 다 들어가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뭐 주방 수납 공간 그렇게 뭐 작은 편은 아니지만 혹시라도, 예, 주방 수납 공간이, 어, 부족하다고 느끼시는 분들 팬트리 공간을 하나 더 만들어 놨습니다. 주방 옆쪽으로 복도 쪽으로 해서 팬트리 공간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팬트리 공간 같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정도 사이즈면은 주방 뭐 작은 편은 아닙니다. 예, 팬트리 공간도 같이 활용해 주시면은 여유롭게 수납 공간 다 활용 가능하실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요렇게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저희는 안방부터, 예, 안방은 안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을 보시게 되면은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각방 온도 조절기도 들어가네요. 안방 구조가요, 어, 통입니다. 예, 통으로 준비가 돼 있고, 그리고 안쪽에 부부욕실이거든요. 그래서 안방을 좀 넓게 쓰실 수 있게끔 통으로, 예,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생각보다 넓습니다. 예, 안방 생각보다 넓어요. 예, 보시면은 안쪽에 부부욕실 따로 준비가 되면서 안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자, 폭은 삼천삼백이고요. 요 앞쪽 턱까지, 욕실 앞쪽 공간은 배제하고 앞쪽 턱까지 보면 사 미터입니다. 그래도 안방 사 미터 공간이기 때문에, 어, 여유가 되시면은 한쪽 벽면으로 열세 자, 열세 자 붙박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삼천구백이죠. 사 미터가 넘는 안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부부욕실도 작은 편 아닙니다. 자, 부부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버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살짝 들어갑니다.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네요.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부부욕실 샤워 가능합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중간방 작은 방들도 다 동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도 복도 쪽 앞쪽으로 보시면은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어, 두 번째 방 생각보다 큽니다. 두 번째 방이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어, 폭은 폭대로 넓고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편안하게 자녀분들 방으로 쓰기에는 여유롭게 준비가 될 것 같네요. 자, 안쪽으로 무려 삼 미터 구십입니다. 삼 미터 구십이고요. 폭도 보시면은 어, 폭은 이 미터 사십밖에 되진 않네요. 그래도 안쪽으로 삼 미터 구십, 폭은 이천사백. 그래도 삼 종 가구 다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두 번째 방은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굉장히 깊숙하게 들어가요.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세 번째 방 보시면은, 어, 세 번째 방에 이제 베란다가 들어갑니다. 세탁실 쓰셔야죠. 자, 세 번째 방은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방 사이즈가 살짝은 작아질 수밖에 없는데 베란다가 있는 방 치고는 작은 편은 아닙니다. 네, 생각보다 여유롭고요. 자, 안쪽에 베란다부터 보시면은 자, 이쪽에 보일러실 그리고 수도 배관 준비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어, 베란다 공간도 작진 않습니다. 여유롭게 쓰시고요. 베란다가 있지만, 예, 방 사이즈 두 번째 방이 워낙 컸어요. 예, 두 번째 방이 워낙 크기 때문에, 어, 세 번째 방이 좀 작아 보이긴 해도, 어, 정확하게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대신에 폭이 좀 더 커집니다. 이천오백, 그리고 자, 이천육백, 이천오백, 이천육백 사이즈이기 때문에 뭐 삼 종 가구는 들어가되, 하지만 베란다가 여기 세탁실 딱 한 군데밖에 없습니다. 여기를 활용하셔야 되기 때문에 세탁실 왔다 갔다 가구 배치는 조금 신경 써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뭐 방 한 개는 드레스룸 활용해 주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다 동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동향 포베이 구조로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 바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무난무난하게 거의 메인 욕실 정말 여유롭거든요. 나중에 여유 되시면은 파티션 하나 쳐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넉넉하게 준비가 들어갑니다. 자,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의 특가 세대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저렴하게, 어, 좋은 집, 이 부평에서, 어, 저렴하게 정말 좋은 집이지 않을까 정말 예상을 합니다. 오셔서 꼭 좋은 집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서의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